이런 게 진짜 음악이야. 잠깐, 당신들 어디 가요? 어, 무슨 일이야? 수지, 너 뭐 하는 거야? 이 사람들 누구야? 내 영역에 들어오지 마. 우리가 합의했잖아. 이 사람들이 내 영역을 꾸미는 것을 도와줄 거야. 꾸민다고? 이렇게 많은 사람이 왜 필요해? 궁전을 지으려고 하는 거야? 어떻게 알겠어? 궁전이 될지? 설계도 이리 줘. 줘봐, 나도 보게. 에이, 돌려줘. 잠깐, 넌 선을 넘으면 안 돼. 좋아, 난 벌써 다 끝났어. 고마워요. 잘했어요. 여기 약속한 돈입니다. 나도 설계도가 있어. 이게 설계도야. 누구보다 멋진 방을 내가 지금 만들어 보여줄게. 내가 순식간에 침대 밑에 멋진 집을 만들 거야. 이렇게 기술자 필요 없어. 그런데 베개도 제대로 서 있지를 않는데. 어, 너 뭐 하는 거야? 이건 내 생각이었어. 침대 밑에 집. 넌 부끄럽지도 않아? 도둑질이야. 침대 밑에 집을 만드는 것이 네 생각이 아니야. 내 탓을 할 필요 없어. 그래도 내 집이 훨씬 더 멋져. 제시, 너에게 나를 보고 부러워하는 걸 허락해줄게. 난 여기가 아주 좋아. 나도 자신을 위해 멋진 공간을 만들 거야. 이럴 수가. 장난감을 세일해? 가게에 가봐야겠어. 어, 손 치워. 아무것도 손대지 마. 당신은 보기만 할 수 있어요. 좋아요. 알겠어요. 그냥 볼게요. 아무도 내 인형을 가져갈 수 없어. 특히 무료로는. 이럴 수가. 하기와기가 있어. 손 치우라고. 우와, 여기 엄청나게 큰 하기와기가 있어. 당연히 이런 돈은 나에게 없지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 경비가 안 보는 동안. 무슨 일이야? 어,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안녕. 어떻게 지내요? 우와, 말하는 인형이야? 도와주세요. 어서 내 비밀방으로 들어가야겠어. 너무 끔찍해. 내가 여기 있는 걸 아무도 못 찾기를 바래야지. 내가 긴장을 풀고 편하게 쉴 수가 있어.
안녕, 오리야. 내가 뭘 봤는지 너 알아? 정말 겁 많은 경비원이야. 난 도둑이 아니야. 자, 나한테 있는 돈을 여기에 두고 갈게. 여기에 있는 뭐라도 살 수 있는 금액이기를. 수지, 무섭지? 이제 나도 침대 밑에 놓을 만한 뭔가가 있어. 이게 일반 담요보다 훨씬 더 멋있어. 이건 하기와기 담요야. 그래, 제시는 정말 이상해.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방을 포스터와 여러 가지 물건으로 멋지게 꾸며야 할 시간이야. 그래, 나에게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하하, 내 집인 네 것보다 더 멋져 보여. 하지만 이건 오래가지 못해. 방을 어떻게 아름답게 만들지 생각해 봐야겠어. 어디를 갔다 올 건지? 너희 뭘 한 거야? 아빠, 가방을 주세요. 아니, 난 분홍색 가방이 필요해. 배낭이 아니라. 난 남학생이 아니라 여학생이 되고 싶어. 정말 고마워요. 이거 정말 귀엽다. 그래, 예쁘네. 진짜 궁전을 만들었네. 우와, 이건 누구야? 내가 너를 하기하기 모든 방향으로부터 아주 잘 지켜주고 있어. 안녕하세요. 드디어 장면을 가져왔어요. 이걸 확인해 줄 수 있어요? 당연하지. 기다리고 있었어. 드디어 수지가 정신을 차렸네. 선생님은 배가 고픈 것 같아요. 사과 드릴게요. 마침 나에게 사과가 하나 있어요. 거절할 이유 없지. 어, 미안해요. 실수로. 다음번에는 손해줘. 이건 기회야. 용서하세요. 하지만 난 칠판이 필요해요. 찾았다. 에, 수지. 어디 갔어? 내 칠판은 어디 갔지? 이제 학생들을 어떻게 가르쳐? 중요한 것은 걱정하지 않는 거야. 내 기분을 풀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알고 있어. 자, 너 받아라, 도둑놈. 사과라고? 자, 사과 대신이야. 제시, 이제 나에게는 네 포스터보다 훨씬 멋진 것이 있어. 내가 원하는 포스터를 직접 그릴 수 있어. 날 보고 부러워해. 뭐라고? 어디서 칠판을 가져왔어? 칠판은 뭐 하려고? 어쨌든 넌 그림 그릴 줄 모르잖아. 뭐라고? 왜 그렇게 웃는 거야? 넌 한 번도 그림을 그려보지 않았지? 내가 지금 보여줄게. 뭐야? 에치! 하하, 이제 너에게 아주 잘 어울린다. 당연한 것처럼 보여.
재미도 있겠다. 너 때문에 세수하러 가야겠어. 칠판을 생각해낸 것은 천재적이었어. 언제나 바꿀 수 있는 그 커다란 그림보다 더 멋진 것이 뭐가 있겠어?
Hmm.
다양한 소품으로 방을 마저 꾸미는 일만 남았어. 예를 들면 유니콘 모양의 전등 같은 거야. 전등? 그런 전등이 누가 필요해? 이런 전등이 가득 있는데 보면서 즐겨야지. 그래, 멋지다. 와, 이거 정말 예뻐 보인다. 난 어떻게 하지? 내 유니콘이 이제 안타까워 보여. 그래, 맞아. 그건 내 전등과 비교할 수가 없어. 난 어떻게 한다. 나도 멋진 뭔가가 필요한데. 어디서 가져야 하는지 알 것 같아. 나에게 작은 친구가 있어. 난 헐크야. 나쁘고 무서운 헐크. 안녕, 퀸틴. 나를 도와줄 수 있어? 저 곰돌이 인형이 필요해. 내가 가져가도 될까? 내 곰돌이를? 내가 좋아해. 그래서 안 되는데. 싫어. 너 왜 그렇게 욕심쟁이야? 내가 너에게 예를 들어 누텔라를 준다면 어때? 난 아직 애기야. 하지만 이건 너무 작은 병이라는 건 알겠어. 너 정말 욕심쟁이구나. 그럼 감자칩은? 커다란 프링글스.
Oh my.
감자칩? 그래, 감자칩은 거절할 수 없지. No. 하지만 이것도 적어. 다른 것이 필요해. 더 큰 거? 좋아. 이제 아이스크림 한 통뿐이야. 괜찮아? 우와, 그래. 이건 이리 줘. 내가 곰돌이 가져간다. 좋아. 아이스크림은 이리 줘. 만세. 정말 고마워, 쿠엔틴. 나 간다. 이게 뭐야? 아이스크림은 어디 있어? 나를 속이려고 했단 말이야? 쿠엔틴을 속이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 어서 내 집으로 들어가야겠어. 내 믿음직한 부하들아, 이 사람이 날 속였어. 그녀에게 뭔가 반드시 복수를 해야 해. 예를 들면 사진에 콧수염을 그리는 거야. 난 나쁜 천재야. 넌 이렇게 혼나야 돼. 거짓말쟁이 수지. 휴, 내가 속였다는 것을 아직까지 모르고 있는 것 같아. 하지만 곰돌이는 내가 가져왔어. 드디어 내 방에 진짜 하늘을 꾸밀 수 있게 됐어. 다양한 색깔로 반짝이는 구름이야.
Yeah.
정말 예쁘다. 이게 제대로 된 조명, 조명이네. 너무 예뻐. 조명이 너무 좋아. 이런 전구보다 훨씬 예쁜데?
Hmm.
난 뭐가 먹고 싶어. 그래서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 들어있는 냉장고도 나쁘지 않아. 냉장고라고? 맞아. 하지만 저런 건 나에게 작은데. 어디서 적당한 것을 찾을 수 있을지 알고 있어. 엄마, 미안해. 내가 꼭 돌려놓을게. 뭐야, 이렇게 큰 걸 어디에 두게? 음식은 언제나 부족하지. 뭐야? 우리 냉장고 어디 갔지? 칩스가 어디 갔어? 손님을 위한 건데 이해가 안 되네. 이게 뭐야? 모두 어디로 사라진 거야? 한순간도 딴짓하면 안 되겠어. 케이크를 내가 지킬 수 있기를 바라야지. 잠깐. 딸, 난 너인 줄 알았어. 으, 이게 뭐야? 내 비밀방으로 들어가야겠어. 거미야, 잘 있었어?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왔어. 얘들이 얼마나 말썽인지. 네가 알았으면. 하지만 모든 걸 다 잊고 그냥 쉴 거야. 난 좋아졌어. 어디 있었어? 케이크는 어디서 났어? 넌 케이크 없어. 그냥 보면서 부러워해. 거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하기와기랑 같이 차 마셔. 이제 됐어. 차라리 친구에게 나눠주지. 그냥 누워있기도 정말 피곤하네. 티비가 있어서 너무 좋아. 여러 가지 재밌는 것을 볼 수가 있으니까. 맞아. 나도 티비가 필요해. 텔레비전을 가져와야겠어. 어, 안녕. 누군지 알겠어. 난 텔레비전이 매우 필요하거든. 아빠는 이해할 거야. 어. 오, 딸, 안녕. 안녕. 걱정하지 말아요. 티비가 비틀게 서 있는 것이 보였어요. 그래, 고마워. 잠깐. 내 텔레비전 어디 갔지? 어디 있는 거야? 대낮에 도둑질이야? 어, 부끄럽지 않아? 내 비밀방에 들어가야겠어.
여보, 마실 것을 가져왔어요. 콜라 마실래요? 어, 이상하네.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이럴 수가. 오, 문 닫아. 창피하잖아. 너 뭐 한 거야? 이건 아빠의 티비잖아. 부끄럽지 않아? 내가? 넌 그냥 내가 부러운 거지? 이제 내가 원하는 것을 보고 들을 수가 있어. 어, 이건 아니야. 어, 바로 이거야. 신난다. 오, 너무 시끄러워. 난 피곤해. 지루하고. 난 지금 아주 재미있게 놀 거야. 내가 뭘 가져왔는지 봐. 이건 진짜 댄스 배틀이야. 내가 널 이길 수 있어. 보고 배워. 특별할 거 없어. 뭐, 내가 널 쉽게 이겨줄게. 네가 보고 배워. 이거 정말 멋지다. 우리가 이렇게 자주 함께 놀아야겠어. 그래, 맞아. 우리 화해하고 친하게 지내자. 계속해볼까? 한번 보자. 우리의 초콜릿 challenge에서 네가 얼마나 운이 좋은지.
Oh.
시작은 별로네. 난 양파를 먹기 싫어. 그렇지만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어디 한번 먹어볼까? 오, 무슨 맛이래?
No.
너한테 뭔가 빠진 것 같은데? 장식용 과자가루를 뿌려줘야 돼.
Thank you.
고마워. 이러니까 좀 더 나은 것 같아. 하지만 맛은 여전히 형편없다. 나에게는 맛있는 추파춥스라 다행이다. 이건 공평하지 않아.
Mm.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데? 추파춥스가 초콜릿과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정말 맛있는데?
Wow. Yum.
나도 네가 한 것처럼 뭔가를 추가해주고 싶어. 예를 들면 겨자 소스? 이런 맛을 마음에 들어할지 한번 볼까?
초콜릿을 더 발라야겠어. 그럼 당연하지. 더 많이 발라봐. 너무 매워. 수지, 왜 초콜릿에 겨자 소스를 뿌린 거야? 난 네가 좋아할 줄 알았지.
Yeah. Wow.
우와, 못 믿겠어. 나에게는 아이스크림이야.
No.
나에게는 매우 유감이네. 고추야. 잠깐 앉아있어. 내가 아이스크림에 초콜릿을 더해서 먹는 동안. 정말 맛있다. 멈출 수가 없어. 나한테도 조금만 줘. 제발. 넌 고추가 있잖아. 맛있게 먹어봐. 좋아. 조금 먹어볼게. 너무 매울 것 같아 걱정이 되네. 맞아. 뭔가 시원한 것이 필요해. 오, 이러니까 조금 나아. 정말 맛있다. 내가 말했었잖아. 아이스크림이 최고라고. 드디어 먹을 만한 것이 나왔군. 칩스, 정말 좋아. 피클에 대고 그렇게 말하기는 힘들 것 같다. 초콜릿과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까?
Oh.
보기에는 별로인데 맛은 어떨지. 정말 아니다. 좋아할 것 같아. 음, 그렇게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니네. 다른 데로 주의를 돌리고 맛있는 것을 먹어야겠어. 초콜릿을 감자칩통에 담으면 초콜릿 칩스가 되지. 이건 정말 환상적이야. 이제 잘 흔들기만 하면, 자, 이제 먹기만 하면 되겠지? 너무 맛있어서 손가락까지 먹겠어. 나도 먹어보고 싶어. 조금 가져가도 모니카가 눈치채지 못할 거야.
Huh?
수지, 손 치워. 이건 내 거야. 응.
Nana nana.
우와, 이번에도 나에게는 맛있는 거다. 수박과 초콜릿. 이건 정말 환상적인 조합인데. 레몬과 초콜릿? 이건 폭탄이야. 이건 쳐다만 보고 있어도 신맛이 나는 것 같아. 초콜릿이 단맛을 더해주기를 바래야지. 나에게 행운을 빌어줘. 너무 시다. 내 얼굴이 찡그려지고 있어?
네.
보고 있기가 힘들다. 수지, 잠깐 참아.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레몬은 이제 필요 없어. 초콜릿만 있으면 돼. 이런, 이래도 신맛이 나는데?
Oh.
이제 나는 아주 달콤한 것을 먹을 거야. 내가 틀리지 않다면 이건 환상적인 조합이지. 당연해. 넌 항상 운이 좋구나.
아.
부러워할 필요 없어. 이 귀여운 막대들을 봐. 어떤 걸 골라야 좋을지 모르겠네.
Oh.
이거 장난하는 거야? 왜 너는 사탕이고 나는 브로콜리야? 그래도 몸매를 유지하는 데는 좋지? 이 사탕들은 장신구처럼 몸에 지닐 수도 있어. 물론 먹는 것이 더 좋지만 이건 정말로 달콤한 장식품이네. 좋을 대로 생각해. 그만하고 어서 브로콜리 들고 먹지. 자, 들고 먹는다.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넌 뭔가 정상이 아닌 것 같다.
Yeah.
좋아, 이번에도 달콤한 거네. 스키틀즈 한가득이야.
Uh-huh.
꿈꾸는 것 같아.
Oh.
프라이드 치킨? 이것도 나쁘지는 않은데 초콜릿만 없으면. 넌 늘 불만이구나. 짜증내지 말고 나처럼 즐겨봐.
Wow.
자, 봐. 아주 좋은 방법을 알려줄게. 초콜릿을 바른 스키틀즈. 다음에 요리할 때를 위해서 잘 기억해둬. 음, 정말 맛있는데? 당연하겠지. 좋아, 치킨을 먹어보지. 먹어보고 어떤지 말해줘. 늘 그런 것처럼 별로인 것 같아. 나에게 행운을 빌어줘. 내가 괴롭지 않도록.
모니카, 놀라워. 이건 정말 너무 맛있어. 정말로? 당연하지. 내가 왜 너한테 거짓말을 하겠어? 나도 치킨 하나 줘봐. 나도 먹어보고 싶어. 이 위에 스키틀즈를 올리면 더 맛있을 거야. 이제 알겠네. 전혀 맛이 없다는 걸. 수지, 너 나한테 거짓말을 했어? 미안해. 아, 아파. 선인장 가시에 찔렸어. 이걸 어떻게 먹지? 드디어 나에게 맛있는 것이 왔다. 바나나와 초콜릿? 이건 맛있을 수밖에 없지. 확인해볼까? 저는 기다릴 수가 없네. 준비됐어. 내가 생각한 것처럼 이건 정말로 맛이 끝내준다. 정말 맛있어 보인다. 맛이 장난이 아니네. 어, 미안해. 좀 조심하지. 배가 고파서 네가 짜증나는 거야. 내가 바나나 먹는 동안 선장을 먹어봐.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 한 가지 생각이 났어.
What?
가시들을 모두 자르는 거야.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마지막이다. 다 됐어. 초콜릿을 바를 시간이야. 이건 이상한 맛인데? 아니 뭐지? 이건 꿈틀이 젤리잖아. 정말 깜짝 선물이네. 어서 모두 꺼내야지. 나는 정말 운이 좋아. 봐, 왜 항상 이렇지? 난 이제 입맛까지 잃었어. 햄버거? 근데 햄버거에 초콜릿을 바르기는 싫은데. 어. 나는 곰 모양의 젤리야. 아주 환상적인 맛일 것 같지?
Ew.
괜찮아. 나는 이상한 맛에 익숙해지지가 않네. 맛있을 거라는 희망을 잃지 않아.
어? 오, 음. 이건 정말 나쁘지 않은데? 이럴 수가. 넌 그걸 어떻게 먹을 수가 있어? 마음에 들어. 더 있어도 사양하지 않을 거야. 그래, 그건 개인 취향이니까. 나는 초콜릿과 젤리가 더 좋아. 음, 이건 아주 맛있어. 내가 조금 먹어봐도 반대하지 않을 거지? 안 돼. 이리 줘. 아, 아파. 미안. 그런데 내가 다시 달라고 했잖아.